내가 네 녀석한테 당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. 난 이미 나의 피를 다한 상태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강력해진 상태이지. 너 같은 이상한 놈한텐 안 통할 정도라고. 그런 쓰레기 같은 그 기계장치로 날 막을 생각은 하지 마라. 아니, 이럴 수가. 아니, 이 비겁한 놈. 이 자식이 나, 나의 면역력의 힘과 나의 회복력을 흡수를 하다니. 하지만 이번에야말로 널 박살을 내고 나의 아이를 되찾겠어. 너 같은 망할 놈 같은 놈은 말이야.
꼴이 아주 좋구만. 이걸로 날.
왜?
아니.
저런 자식!
음.
이제 여기까지가 끝이야.
이 자식, 유파리를 놓아주지 못할래?
보겠지?
예, 아저씨, 전 저놈의 음파를 없애버려.
아니다. 저놈을 스피커를 이용하여 <coughs> 기억해줘 노래를
틀어. 기억해줘 노래를 틀으라고요?
얼른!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야.
알겠어요.
아저씨는 괜찮으세요?
네, 녀석한테 능력 두 가지만 약하게 빠졌을 뿐 시간만 지나면 괜찮아져. 내가 상대했던 에스씨피들과 차원이 달랐어. 녀석은 나의 회복, 회복 능력도 느리게 했어. 잘못했으면 죽을 뻔했어. 너 덕분에.
별 말씀이긴 한데 먼저 아저씨는 어디에 갈 것입니까? 아저씨는 병원에 갔다가는 괴물 오해, 괴물로 되어서 괴물에 취급당할 것 같은데. 이 멍청아, 내가 그따 곳에, 그딴 곳에 가겠냐?
최대한 다른 지역을 찾아가서 나를 회복시켜야지. 난 나만의 길로 간다. 이쯤이면 돌아올 때가 되었는데. 먹어요? 아저씨, 아저씨. 드디어 왔구나. 아저씨, 저 그 괴물이, 괴물 있는 곳에 있느라 너무 무서웠어요. 아저씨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아저씨, 전 아저씨 품에 계속 있어줘야 그 괴물들 생각이 나지 않나요? 그 괴물들 있는 곳에 있어서.
그래, 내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구나. 우리 이제, 우리 이제 돌아가자.
뭐야, 아저씨도 순간이동을 할 줄 알았잖아. 야, 뽀백자, 야, 뽀백자.
어이, 보백자.
이 목소리? 상금은 들고 왔지. 얘들아, 왔구나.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난장판이냐 이거. 어, 밖에 있는 그 괴물이랑 싸우다가 유파이 아저씨가 그거 다른 곳으로 갔어. 대충 요약하면. 어. 근데 아저씨는 뭐 어떻게 하실 거죠?
어떻게 뭘 어떻게 너랑 같이 살아야지. 나도 한때는 가족이 있었으나 그 레드 자식 때문에 가족을 잃고 말았지. 뭐, 딴 애가 어떻게 녀석을 없애는지 모르지만 내 손으로 못 해치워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녀석을 없애는 게 내 목표였으니까 내 알바겠냐? 뭐 녀석만 저 세상에 보내기만 하면 돼.
그래, 지금 보니까 그 레드 박사 그 걔 머리가 없는 채로 어, 죽었던데. 그래? 참 거참 신기하네. 야, 어쨌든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. 나 더 이상 여기 있기가 제일 싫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. 그치, 가자.
역시 집이 최고지. 이제 돌아가자고.
그래요, 레고 아저씨. 음, 유파리 아저씨는 행복해야 될 텐데.